이야, 비주얼은 진짜 예쁘네. 음! 짜지 말고 위에다가 얹어.
와, 네.
그 다음에 똑같이 만 사천오백 원에 까르니타스 버거라고 해가지고 낼 수 있어. 얼만큼 비주얼로 충격을 줄 수 있는가를 내가 너네들한테 알려준 거야. 근데 맛이 훨씬 강렬하지.
아, 네.
어. 아, 이, 이 릴버거 이렇게 계속 해줘야 돼? 자꾸 뭘 만들어가지고 사람 오라가라야. 어? 하지만 또 끝까지 책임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타코버거가 나왔대요, 여러분. 예, 제가 타코 타코 외쳤는데 결국에는 타코를 하지는 않고 타코를 전문용어로 우라카이 살짝 해서, 예, 타코 버거를 만들었다고 이제 저에게 에스오에스를 쳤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래가지고 요런 거 타코에 들어갈 돼지고기, 어, 제가 수비드로 해가지고 익혀가지고 지금 가지고 왔거든요. 요것도 한번 먹여보면서 과연 얼마나 좋은 재료들을 얼마나 좋은 코스트에 썼는지 차근차근 씹어서 여러분들에게 릴버거를 음 하고 뱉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못 보던 직원이네?
아, 네.
어? 새로, 새로운 직원.
네.
지금 주방에 또 몇 명 있는 거예요?
주방에 두 명이고요.
어.
이제 주말에만 이제 나와서 또 도와주시는 분 한 분.
그럼 오늘은 총
주방 셋, 이제 홀 하나.
홀 하나.
네.
당신은?
저, 저까지 홀 둘.
어, 어, 홀 둘. 여기에 다섯 명. 사장님이 좀 혼내는 시간을 잠시 갖도록 하고요.
아,
네. 타코버거 만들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그게 맛있게 나왔어요?
아, 한번 드셔봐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어, 어. <laughs> 타코버거 근데 만들 때 소고기로 만들었다면서.
어, 네, 저희, 네.
어. 비싸다고 했잖아요. 이거 마이크 나중에 증폭해서 쓰지 말아요. 확. <laughs> 어, 돼지고기로 만든 거 버전도 먹어보고, 요거는 미리 익혀가지고 아예 냉장 상태로 보관해 놓은 거까지 가지고 온 거거든요.
네. 네.
해서 비교를 다 해서 먹어보고 과연
오, 네. 와.
사장님, 어, 장사 얼마나 떨어졌어요? 네.
아, 근데 이게 중이라서 저도 정확하게 지금.
네. 내가 그때 그 걱정을 했잖아요. 분명히 경고를 해줬잖아요. 이렇게 메뉴가 단출한 업장들은 제일 큰 문제가 있어요. 재구매가 없어요. 네. 이제부터 이 집은 한 번 오고 먹어보고 가는 업장이 되느냐, 아니면 오셨던 손님들을 다시 불러들이는 기제를 만드느냐. 네, 딱 맞닥뜨리고 나니까 어때요?
아, 정신이 번쩍.
저 정신이 번쩍 들죠.
네.
하지만 정신이 번쩍 들 때 이미 늦었단 말이야. 새 메뉴 나오는 것도 조금 늦은 거 알죠?
네. 네.
이 조금 늦은 게 나중에 매출이랑 직접적으로 연결되거든. 매출이 떨어지면은 직원들을 책임져야 되는 사장님이 진짜로 힘들어져. 자, 우선 빨리 그리고 타코버거를 먹으면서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빨리 가서 준비해와요.
네, 알겠습니다.
어, 어. 촉촉하게 구우려고 그냥 패티에다 별짓을 다 했구만.
다,
오. 지금 올리고 있는 건 뭐죠?
타코 살사.
얘는 살사 중에서 이름이 뭐예요?
피코 데 가요입니다.
<laughs> 따라란. 야, 비주얼은 진짜 예쁘네. 근데 우선은 이거 버거 지금 구성을 보니까 타코 버거인데 소고기 베이스네요, 우선.
예. 네, 맞습니다.
소고기 베이스에 그 다음에 어니언 링 이거 튀김 워낙 잘하는 거 그거 올렸고, pico de gallo 그러니까 살사, 살사 소스가 들어가 있고, spicy mayo에다가 나초칩을 딱 이렇게 부서뜨려 가지고 했고, 아, 맛있는 재료는 우선 다 들어갔으니까 아, 맛있을 것 같은데, 우선은 판매, 판매 예정 가격이 한 얼마 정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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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사천오백 원까지.
만 사천오백 원.
네. 일단은 지금 저희 오늘 프린트를 해놨거든요, 지금.
오, 어, 그러네.
네네.
어, 어, 엘 타코 버거라고 되어 있네. 내가 오케이만 하면 팔겠다는 심상이네 지금. <laughs> 코스트가 한 몇 프로 정도 돼요?
아, 거의 삼십팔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네.
장사하지 마. <laughs> 아, 뭘 장사를 해.
아, 예.
어, 그냥 어, 자선단체 운영해야 돼 그러면. 아니, 지금 여기가 임대료가 굉장히 저렴한 업장이기 때문에 장사가 조금만 잘 되면은 푸드 코스트가 조금 높아져도 어, 버텨낼 수 있는 여력이 생기는 건 사실이기는 해요.
네.
해보니까 감이 오죠.
아, 네.
예, 예.
네, 네.
근데 적정하게 생각했었던 푸드 코스트는 한 몇 프로예요 원래?
삼십삼, 삼십오 퍼센트를 잡고 해야지.
어, 어. 삼십삼 퍼센트까지 가야 돼. 오 퍼센트나 줄여야 된단 말이에요. 어.
네, 알겠습니다.
오 퍼센트나 줄여야 되는데 사장님 성격상 뭐 줄이려고 하는 사람도 아닌 것 같고, 지금 시청자분들한테 비주얼은 보여드려야 되니까.
네.
따라란. 하, 씨, 예쁘긴 하다. 하. 음. 방금 전에 저 오토바이 소리랑 살려주세요. 진짜로 맛있는 거 하고 올라왔어. 지금까지 나왔었던 버거들이랑 완전히 다른 맛이네.
네.
음.
네.
이 셰프님 어디 갔어요? 일로 와봐. 셰프님 이거 만들고 먹어봤어요?
네.
먹어보고 어땠어요? 빨리. 어? 아, 맛있다오? <laughs> 뭐 어느 나라 사람이야? 어? 갑자기 중국 사람이 튀어나와서 맛있다오? 어? 와, 미쳤네. 음? 인서트 찍으면 한번 먹어볼 거죠? 고마워요. <laughs> 와, 근데 진짜 맛있어.
음. 안에 나초칩이 씹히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왜 그 씨지비나 메가박스 가서 먹는 그 나초칩 있잖아요. 그게 최고급일 때 나는 맛이 있거든. 그거랑 진짜 맛있는 릴 버거를 동시에 먹는 느낌. 음. 아, 향신료도 엄청 잘 썼네. 살사, 이 pico de gallo에다가 간을 무지하게 해놓은 거네, 향신료랑.
네, 거기에도 이제
나 살사 좀 조금만 더 줘. <laughs> 음. 잘한단 말이야. 음. 이걸 토마토를 말려서 했단 말이야?
이제 구운 토마토 찹해서 먹어요.
구운 토마토랑 섞어가지고. 음.
네.
오늘따라 내가 온다고 칼질을 신경을 쓰는 거야? 원래 이 정도 칼질은 하는 거야?
더 신경 썼습니다.
어, 더 신경 썼어?
네.
음. 만약에 우리나라에 타코나 타코버거가 제대로 시장에 깔리기 시작한다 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이 맛을 기준점으로도 삼아도 될 만큼 진짜 굉장히 수준 높은 타코 맛일 거야. 내가 가지고 온 고기 중에 따끈한 고기 있잖아요.
네. 아, 네.
투명한 서대에다가 찢어가지고 국물까지 넣어가지고 니트릴 장갑 두 개랑 가지고 와봐.
아, 네.
근데 만 사천오백 원으로 팔아도 삼십팔 퍼센트.
네. 네.
이야, 비싸다. 번이 얼마짜리인 거야?
팔백팔십 원.
팔백팔십 원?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른 데서 먹는 버거 번 하나 가격이 이백 원에서 삼백 원대예요. 지금 번 자체도 굉장히 고퀄리티를 쓰는 거고, 깔려있는 소고기도 굉장히 고퀄리티, 그 위에 올라가는 재료들 소스부터 시작해가지고 올라가는 살사까지 자기네들이 다 신경 써서 만들었단 말이야. 근데 이 가격을 해도 삼십팔 퍼센트란 말이야. 이 가격을 사람들이 accept만 해주면 돼요. 근데 사람들이 이 가격에 조금 동의할 수 있는 위치에 가서 해야 되는데 위치가 좀 떨어져 있다 보니까 홍보가 돼서 다행인데 계속 마케팅을 붙이지 않는 이상 홍보발은 계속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
네.
내가 저번 컨텐츠 찍으러 와가지고 얘기했거든.
네. 네.
지금부터 손님이 떨어질 거다. 지금 빨리 무언가 만들어 놓던지 인원 재정비를 하던지 다른 식으로 손을 보던지 해야 되는데 한 달 반 지났잖아요. 그 한 달 반 동안 계속 내리막이었던 거야. 근데 그 내리막을 빨리 멈춰 세우지 못하면 진짜 큰일이거든요.
네.
이 새로운 메뉴 지금 홍보할 수 있는, 광고할 수 있는 채널이 어디 있죠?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팔로워는 많이 늘었어요?
어,
인스타그램 지금 팔로워 몇 명?
아, 지금 천 명. 네.
천 명?
네.
지금 그러면은 거기다가 올려봤자 진짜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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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소한이야. 알고리즘 타고 이렇게 보다 보면은 맛있는 거 소개하는 사람들 되게 채널들 많잖아요.
네. 어, 네.
나도 알아. 그런데 되게 비싼 거. 근데 비싼 만큼 홍보 효과를 하는 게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알아보던지 해야지.
아, 예.
아, 나는 여기서 내가 맛있는 거 내고 있으니까 언젠가는 진심을 통해서 사람들이 와주겠지. 그 내가 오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 왜 내가 오기만을 기다려? 사장님이 적극적으로 헤쳐나갈 수 있어야지.
음, 맞습니다.
어. 아, 안 되겠는데. 이거 내지 마.
아,
<laughs> 우선 고기 한번 줘봐봐요.
이 고기는 뭐냐면은 사장님 나중에 진짜로 타코 가게 하면은 내가 쓰라고 레시피 아예 요번에 잡아가지고 온 거예요.
네.
돼지고기 뒷다리살인데 수비드로 스물두 시간 익히면은 이런 식으로 닭다리 결 찢어지듯이 이렇게 찢을 수 있어.
네.
이 레시피대로 해서 만들면은 이거 지금 돼지고기 후지인데 이거 킬로그램당 지금 한국의 한돈 냉장으로 구하면은 킬로그램당 육천 원에 구할 수 있어.
네. 반값.
어. 같은 가격을 주더라도 고기를 줄 때 고기를 두 배를 줄 수 있다는 소리야. 어.
아,
고기를 싸니까 줄이라는 게 아니고 사람들한테 더 큰 만족감을 같은 가격대에 줄 수 있는 옵션을 두라는 거야. 지금 엘 타코 버거 저거 만 사천오백 원이잖아요.
아, 네. 예.
엘 타코 버거인데 그냥 엘 타코라고 하지 말고 예를 들어서 까르니타스 버거라고 해가지고 돼요. 까르니타스가 무슨 뜻이야?
아,
그거는 돼지고기란 뜻이란 말이야. 칠십오 도에서 스물두 시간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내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냐면은 얘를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잘 으깨봐.
아,
아, 이거 원래 좀 식은 걸로 해야 되는데 뜨거워 죽겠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얘를 잘 으깨면은 돼지고기에 붙어 있었던 지방도 나중에 녹으면은 그냥 이렇게 으깨진단 말이야.
네.
지방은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짜. 그럼 지방은 없어.
와,
장갑 하나 박아놓고 그때그때마다 그냥 손을 이렇게 비벼가지고 쓰는 거야. 아까 그 소고기 패티 얼마였다고요?
네. 백십 그램.
백십 그램이었어. 이게 이백 그램이야. 말이 안 돼. 버거 하나에 이만큼 들어간다는 게. 백오십 그램. 이 백오십 그램이 들어가 있는 타코를 지금 소고기 딱 빼고 이거 한 다음에 올려가지고 한 번만 먹어보자. 하나. 잠깐. 한번 버무려가지고 백오십 그램.
와, 진짜 많, 많이 들어간다.
음.
어,
백사십까지만 넣어보자. 안 되겠다.
네. 어, 네.
음. 백사십.
예. 와, 네.
짜지 말고 위에다가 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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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와.
다. 고기에 대해서 훨씬 더 연습을 하고 많이 알아야지만 고기로 해서 사람들한테 큰 만족감을 주고 다른 재료들을 줄여나갈 수 있어. 거기서 코스트가 주는 거야. 똑같이 만 사천오백 원에 까르니타스 버거라고 해가지고 낼 수 있어.
아,
알았지? 나가서 한번 같이 먹어보지. 아우, 야, 나도 이거 어떻게 먹냐? <laughs> 얼마 전에 건강검진도 받았거든. 깨끗하네.
아, 예.
어, 우리, 우리 다 같이 한 입씩 먹어보자. 어, 우리 어차피 이제 한 배를 탄 공동 운명체잖아.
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그래서 사람들한테 비주얼 충격은 이렇게 주는 거야.
맞습니다. 와,
그래서 얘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laughs>
어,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봐. 음. 타코 맛이 나는 버거에서는 이 맛이 나줘야 돼. 음, 음. 한국에서 지금까지 이런 거 못 먹어봤을 거야. 근데 우리가 다 한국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로 충분히 낼 수 있어. 그것도 굉장히 저렴하게. 어, 내가 나중에 이거 레시피 잡은 거 보내줄 테니까 한번 써봐봐, 알았지?
와, 네.
지금 보면은 어, 얘네들 너무 정직해. 아! 아, 이래가지고 돈 언제 벌어. 어. 정직하게 장사하는 건 좋기는 한데 손님들이 수긍할 수 있는 선 내에서 베스트를 제공해 드리는 건 괜찮지만 우리도 쓸 수 있는 선 내에서 베스트 코스트를 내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아이디어 차원에서 어, 보태주고 가는 거니까 또 다시 어, 조금 더 장사에 좋은 전기가 마련됐으면 좋겠고, 어. 사장님은 무슨 자리?
결정하고 책임을 지는.
하고 어, 결정하고 책임지는 자리. 이제는 안 해. 어, 어, 이제는 아니까.
네.
오랫동안 장사를 지속하기 위해서 필요한 방법이니까 꼭 알고 있고.
예, 알겠습니다.
어, 자, 저는 릴버거의 성공적인 타코 버거 안찾기를 보면서 가버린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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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사장님 사연을 받아서 해드렸었던 컨설팅 중에 정말 가장 반응도 뜨거웠고, 그 이후에 손님들이 찾아오시는 횟수도 굉장히 많았었고, 많은 분들 릴버거 와주셔서 드셔보시고 정말 맛있다, 제 개인적으로 인스타그램에도 많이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 댓글에도 정말 많이 남겨주셨거든요. 앞으로 어, 성장하는 릴버거 다들 끝까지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또 올 일 없겠지? 어? <laughs> 어, 나 또 오게 만들면
아, 열심히 잘.
또 올게요.
어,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내도 될까요?
이 감도의 맛으로는 당장 뉴욕 한복판에 갖다 놔서 이길 수 있어. 진짜로. 어. 맛이라도 못 내면 내가 뭐라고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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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는데, 맛을 내니까.